득점을 하네요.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마죠.
디에고 포를란. 조기회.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막아냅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 방어가 적절하게 잘 됐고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수비가 적절하게 끊었습니다. 반칙. 자, 심한 반칙이었다는 판정입니다. 결국 레드카드가
지금 추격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완전히 동력을 상실할 수 있는 그런 치명적인 퇴장입니다.
찬스죠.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슛! 뚫어냈습니다. 결국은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네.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많은 팀을 또 골고루 옮겨 다녔던 매력이 있죠.
그렇죠. 뭐 여러 팀을 오가면서도
열렸죠. 슛! 득점합니다. 라피브레 파트릭 비에이라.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FC Barcelona in the 43rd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minute, number 9, Patrick Vieira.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티에리 앙리. 자, 추가 시간 3분을 어떻게 활용하게 될까요?
네, 뭐 마무리 잘해야겠죠.
잡아놓고 슛! 오늘 골방 계속 출렁입니다. 추가골입니다.
아, 정말 골 감각이 상당히 좋은 날이에요.
추가골! 판타지스타 바조. 조기회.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디에고 포를란!
아, 역시 포를란다운 결정력입니다. 확실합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FC Barcelona.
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 자, 알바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앙리 공 잡습니다. 중원에서의 공차단. 킹 앙리. 골을 넣어야 할 위치에 빠른 속도로 나타나는 티에리 앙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엄청난 순간 가속 스피드와 유연한 테크닉을 겸비한 최고의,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
네, 굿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골키퍼의 기량을 판단한다면 지금 아주 강력한 슈팅이었는데요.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네, 지금은 조금 전의 상황에 대해서 옐로 카드를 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 어드밴티지를 줬다가 소급 적용이 된 상황입니다. 경고가 맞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3 minutes of added time.
티에리 앙리죠. 칸나바로인데요.